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휴림 로봇입니다. 제가 오늘 이게 갑자기 하한가에 가, 들어갔잖아요. 어, 저도 지금 진정이 좀 안 되고 여러분들도 진정이 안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하한가 갈 문제도 아니고 상한가를 몇 번 갔습니까? 지금 바닥권에서 얼마가 오른 거예요? 저는 이 종목을 예전에 제가 액면 분할할 때부터, 액면 병합이죠. 액면 병합하고 이때부터 봐왔습니다. 이때부터 지금도. 그리고 여기는 지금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모르시는 정보가 따로 있어요. 제가 오죽하면 정보까지 구-, 정기적으로 이거 돈 주고 구독해가지고 계속 보겠습니까? 지금 휴, 휴림 로봇이요. 엄청난 정, 정보가 들어와 있습니다. 엄청난 정보가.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개별 호재가 따로 있어요. 이거 가격 이만 원? 아, 이거 진짜 여러, 문제도 아니에요. 지금 왜 하한가 가는데 기관하고 외인들은 왜 매수를 할까요? 지금 진짜 너무 떨려서 말도 안 나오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 정보 빠르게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전부 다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게요. 아마도 휴림을 오래 봐오셨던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은데 지나가더라도 제 영상을 보신 분들도, 제가 구독자 아니신 분들도, 시청자분들 모든 분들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세요. 정말로 십만 원 이상 갑니다. 개별 호재 터질 겁니다. 이거 체크하시고 확인하시고 대응하셔야 됩니다. 이거 대응 안 하면 정말 큰일 나요. 아시겠죠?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휴로, 휴림 로봇의 휴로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위험 괜찮습니다. 이거 하한가 괜찮아요. 대응만 하시면 돼요. 대응만. 대응 안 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정말 큰일 나요. 아시겠죠? 좀 마음이 급해서 좀 빠르게 정보로 공유를 먼저 드릴게요. 그리고 사 페이지에 보시면 꼼꼼하게 제가 시황 분석까지 다 해놨습니다. 받아보세요. 아시겠죠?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휴로입니다. 저 채널 날릴 각오로 지금 공유 드리는 겁니다. 빠르게 받아보세요. 물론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 차례차례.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작년에 이어서 지금 제가 올해도 정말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추가 영상입니다. 자, 올해는 이십육 년은 가히 반도체 관련, 어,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반도체 관련 섹터에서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올 한해는 반도체, 반도체가 주식시장을 뒤흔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작년에는 뭐였어요? 당연하게도 로봇이었겠죠? 그죠? 자, 이렇게 기사만 보더라도 이십육 년 반도체 수출 천팔백팔십억 달러 전망한다. 이 년 연속 역대 최대치를 갈아치울 거다. 이런 내용들. 어, 승승장구 반도체, 어, 코스피 오천 전망까지 대충 검색만 해봐도 정말 어마무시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까요? 제가 이제 오, 작년 초부터 해서 로봇 관련주들 계속 말씀드렸죠. 그죠? 가령 뭐 요런 종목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세요. 엄청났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로보티즈도 일월 달부터 해서 몇 배가 오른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마무시하죠. 그죠? 자, 그리고 에스피지 장난 아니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차근차근 준비를 잘 하시면 저는 못해도 열 배 그 이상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딱 두 종목을 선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어, 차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첫 번째는 이 종목이에요. 거래대금 쭉 터져주면서 횡보 구간 나오고 박스권 아주 예쁘게 그려주고 있죠. 솔직히 열 배 이상 그 이상 보셔도 돼요. 정말로. 정말 수많은 종목 중에 제가 여의도에서 이십 년 넘게 근무하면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아, 이거는 진짜 무조건 간다 하는 종목 딱 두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더 보여드리면 차트가 좀 비슷해요. 근데 비슷한데 좀 다릅니다. 요거죠. 반도체 원 요겁니다. 요거는 조금 더 내려온 상태죠. 최근에 이제 딱 보시면은 매집 구간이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딱 두 종목이고요. 엄청 크게 갈 겁니다. 여러분들께 딱 요 두 종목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반도체, 심플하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는 무료죠. 계속 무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뭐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지금부터 같이 투자해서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열 배 그 이상도 전 충분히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셔야 돼요. 지금 꼭 준비하셔야 되고, 아마 작년에 로봇 관련주들로 수익 많이 내신 분들은 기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럼 올해도 로봇이냐? 로봇보다는 아직까지 저평가된 반도체 관련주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반도체, 반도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